안녕하세요, 알마공방입니다. 저번 시간에 이어서 나무와 철을 붙이는 수많은 방법 중에 피스 자국이 보이지 않게 깔끔하게 마감하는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한 가지는 얇은 앵글에 바로 피스를 박는 방법, 저번 시간에 벤치를 만들면서 보여드렸고, 이번에는 이 번데기 너트를 활용해서 각 파이프에 목재를 고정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사용할 목재는 애쉬 집성목 30T입니다. 미리 재단을 해놓은 상태고 남은 자투리 목재로 번데기 너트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이 너트의 길이만큼 구멍을 내줘야 하는데 드릴 길이에 원하는 길이만큼 테이프를 붙여주면 정확하게 뚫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육모렌치를 사용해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고, 아 맞다, 결합하기 전에 본드를 발라주면 나무가 갈라지지 않는 이상 영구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나무와 면을 맞추고 볼트를 체결해주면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주인공인 신발장 프레임부터 만들러 가볼까요? 아까 용접을 하기 전에 미리 나무를 대놓고 마킹을 해놨습니다. 구멍이 좀 작네요. 이제 번데기 너트를 끼워 볼까요? 이렇게 구멍을 내주고 너트를 돌려서 끼워줍니다. 나무가 좀 더러워 보입니다. 샌딩은 낮은 방수부터 차례로 해주고 모서리는 손으로만 정리해줍니다. 가시에 찔리면 안 되니까요. 거의 새거 다 됐어요. 먼지를 깨끗하게 불어주고 마감 오일을 발라주겠습니다. 역시 저을 땐 용접봉이 최고. 야외 신발장이라 오일 스텐을 발라야 되지만 바니쉬 마감을 해줬습니다. 모서리도 꼼꼼하게 발라주고 30분 이상 말려줍니다. 프레임 한쪽을 고정해주고 위에부터 차례로 조립해줄게요. 우선 수공구로 가결함만 해주고 넘어가겠습니다. 말 안 들을 때 망치로 때려주고요. 구멍 자리가 잘 안 맞네요. 원래 뭐 하나 만들 때 시행착오 50번은 겪는 것 같습니다. 그냥 눕혀서 조립하면 편한데 역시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 마지막 한 장은 눕혀서 편하게 조립했습니다. 샌딩 한 번 더 해주고 바니쉬 2회 칠해주면 끝입니다.
이렇게 신발장이 완성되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이쁜데요. 신발장 하기엔 조금 아까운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안녕하세요, 알마공방입니다. 오늘은 공구 선반 진열장을 만들어 봤는데요. 이렇게 이쁘고 멋진 신발장을 만들어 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거실 테이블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여러분, 조떼꾸알.